소름 돋는 인생 진리 16가지. 1. 잘해줄수록 만만하게 보는 사람이 있다. 2. 설명이 필요한 관계는 설명해도 소용없다. 3. 남들 다 잘 사는 것 같아도 다들 고민 있다. 4. 시간이 지나면 진짜 내 편이 드러난다. 5. 거절 못하면 손해는 내 몫이다. 6. 기회는 준비보다 움직이는 자가 잡는다. 7. 불안할 땐 생각보다 몸을 먼저 움직여라. 8. 가장 두려운 일이 가장 필요한 일일 때가 많다. 9. 돈은 없어도 태도에서 귀티가 난다. 10. 내가 나를 우습게 보면 세상도 그렇게 본다. 11. 한계를 정하는 순간 그게 내 현실이 된다. 12. 실패가 두려워 멈추면 이미 실패한 거다. 13. 남 시선 신경 쓰는 순간 내 인생이 사라진다. 14. 뒷담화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언젠가 나도 대상이 된다. 15. 운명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드는 거다. 16. 모두에게 착할 필요 없다. 올바른 사람에게만 마음 써라. 들으면서 고개 끄덕였다면 이미 당신은 변하고 있는 겁니다.